연애를 하고 싶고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고 싶은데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면 하나도 모르는 사람과 다를 게 없습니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에 대해 아무리 많이 알아도 싫어하는 남자 유형을 모른다면 다 소용없다는 의미인 거죠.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열 번 나쁘다 한 번 좋은 건 좋은 인상을 남기는데 열 번 좋다가 한 번 나쁘면 최악의 인상을 남긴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이 좋아하는 행동을 열 번 해도 겨우 딱 한 번 싫어하는 행동을 하면 마음이 돌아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알아야 하는 여자가 싫어하는 남자 유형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시형. 전형적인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자 유형이죠. 아무리 본인이 스스로 일구어낸 사업이나 열심히 살아서 돈을 많이 번 사람이라도 그걸 대놓고 자랑하고 떠벌리고 다니면 그만큼의 위상이 느껴지지 않는 법이죠. 오히려 돈만 있고 가벼운 사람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보다 더한 것은 바로 허세, 허언, 과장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만큼 능력이 되는 것도 아닌데 막 명품으로 온몸을 휘감고 다닌다거나 좋은 차 타고 와서 야, 너 성공했네 하고 봤더니 리스해서 타고 다니는 그런 차인 경우, 이런 사람들은 일단 허세에서 일 차 탈락인데 허언, 과장에서 이 차까지 탈락하는 거죠. 그리고 꼭 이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훈계까지도 합니다. 야, 너도 정신 좀 차리고 열심히 살아봐. 그래야 나처럼 좋은 차도 타고 돈도 버는 거지. 아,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한심하게 살 거야? 이런 사람이 이 말을 하면 참 어이가 없죠. 여자들이 싫어하는 유형인 건 당연한 거고 그냥 이런 사람은 사람이 싫다가 되는 것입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이 있죠. 진짜 성공한 사업가들이나 부자들은 자신의 부를 열심히 티내지 않습니다. 부질없다는 것도 알고 그렇게 자랑하고 다니는 게 오히려 자신을 깎는 일이란 것도 알기 때문이죠. 진짜는 저절로 알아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랑 안 하고 겸손한 사람들에게 오히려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 여러분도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찌질형. 딱 이 유형의 남자를 칭하는 단어가 있죠. 하남자. 전혀 남자답지 못한 남자를 의미합니다. 여자친구를 사귈 때 당연히 내 여자친구를 공주처럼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에 잘해줄 수 있죠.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까지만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남자친구지 내시가 아니잖아요. 시중을 드는 것처럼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자기 시간 버려가면서 배려해주고 꼭 필요하지도 않은 것까지 해주려고 하고 과하게 배려하고, 이런 건 여자들이 딱 싫어하는 유형입니다. 이런 유형의 남자들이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미안해. 그냥 뭐만 하면 미안해부터 자동으로 나오는 겁니다. 미안할 상황도 아닌데 자꾸 여자들 눈치를 보고 사과부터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자신감, 자존감이 없는 거. 어떤 일을 할 때 주도적인 모습이 전혀 없고 의욕도 없고 의지도 없고 미래에 대한 열망까지도 없고 그러니까 여자친구도 없. 여러분은 이렇게 자신감 없는 남자답지 못한 남자가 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폭력형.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냥 개쓰레기인 유형이죠. 아, 자신보다 힘도 약하고 연약한 여자한테 힘을 과시하고 폭력을 쓰는 남자는 그냥 남자라고도 볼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몇 가지 있죠. 먼저 분노 조절 장애. 그냥 좀만 틀어줘도 화부터 내고 물건 던지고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이죠. 그리고 가스라이팅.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무언가를 하지 않았을 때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 행동이나 말이 틀렸다면서 그러지 말라고 강요하고 내 말이 맞다고 우기고 가스라이팅 시키는 사람, 정말 기피 대상이죠. 진짜 잘 흔들리는 사람이 이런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 때문에 사람 한 명이 망가질 수도 있는 심각한 남자의 유형인 겁니다. 여기에다가 뭐 욕을 입에 달고 살아서 입이 쓰레기 수거장인지 싶은 사람과 기본적인 배려가 없는, 예를 들어 노인 공경이나 음식점에 가서 알바생을 하대한다거나 길거리가 자기 거인 것 마냥 지나다니면서 가오를 한껏 잡으면서 다니는 사람들이 바로 이 유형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추가로 술, 담배, 문신까지 한다면 아주 환상이겠죠. 이런 유형의 남자는 남자로서는 당연히 실격이고 사람으로서도 실격인 유형인 겁니다. 여기에 더해 앞에 세 가지만큼은 아니지만 알아두면 좋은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자 유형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워커홀릭형입니다. 아니, 일 열심히 하는 걸 싫어하면 어떡하냐, 일하는 것 정도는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네, 물론 일하는 거 중요하죠. 그리고 어느 정도는 당연히 여자도 이해합니다. 근데서 여기서 중요한 건 태도입니다. 그냥 나 일하니까 나 다 이해해줘. 아, 내가 돈 벌어서 너랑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리고 또 좋은 데 가려고 하는 건데 그냥 좀 이해 좀 해줘. 이런 태도는 아주 잘못된 태도입니다. 여기서 아주 살짝만 태도를 바꿔주셔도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자에서 여자들이 좋아하는 자기 일에 열심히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태도는 아무리 바빠도 상대방을 보고 싶어하고 정말 어쩔 수 없이 못 봐서 미안하고 잠깐이라도 보러 가려고 하는 그런 태도입니다. 아, 나 일하느라 바빠서 못 가. 보다는 아, 일이 너무 바빠서 오늘 못 볼 것 같네. 미안해. 조금 일찍 끝나면 내가 잠깐이라도 보러 갈게. 이런 식으로 말 한마디만 다르게 해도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정말 싫어하는 남자 유형 세 가지로 과시형, 찌질형, 폭력형 세 가지와 더불어 추가로 알아본 워커홀릭형에 대해서까지도 알아보았습니다. 당연히 저런 건 여자들이 싫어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다들 가지고 있지만 막상 주변을 보거나 스스로를 돌아보면 이 세 가지 중에 해당되는 게 있는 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오늘 알아본 이 세 가지 유형에 대해 본인이 해당되는 게 있지는 않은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만약 해당되신다면 바로 그 유형에서 탈출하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좀 더 유익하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많이 가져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남녀에 대해 그리고 사람에 대해 파고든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